제가요?
예.
네네. 네네네.
아, 무슨 내용이죠, 이제?
지금 좌파의 장점과 뭐 우파, 좌파가 노동자를 위해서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아, 네, 맞아요. <clears throat> 예. 비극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뭐. 좌파가 노동자니까 좋다. 이제 우파는 국소수 10%나 5%의 국소수의 이득을 챙기는 것이 우파다라고 했는데 우파 지지율이 34%거든요. 그러니까 5%를 챙기는 국민이 아니라 34%는 최소한 챙기거든요. 그들의 추천에 의해서 국회의원들이 108명이 추천이 됐고, 그러니까 국소수를 챙긴다는 건 우리의 편견일 뿐이죠.
네.
그 옛날에 자본가가 노동자를 착취한다고 하면서 사회주의자들이 제일 처음에 내놓았던 프롤레타리아트들이 타도하자는 그런 이념이죠. 뭐 아직도 국소수의 뭐 삼성회사나 현대그룹 회장 몇 명을 위해서 대통령이 종사하고 국회의원들이 거기에 말려들어서 정책을 숱한 국민의힘이 모여 앉아서 국민의힘의 10만 남아되는 당원들이 그 삼성회사에서 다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벌써 물론 처음에 이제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를 논하는 또 민주주의를 논하던 그런 좌경향적인 정당이나 그런 사상과 이념에서는 노동계급이나 프롤레타리아트의 그런 이익을 대변해서 그런 이념이 나온 건 사실이죠. 뭐. 그런데 그게 이젠 2세기 남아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지났잖아요.
변했죠. 그러니까 그걸 아직도 국소수를 대변하는 자본가를 타도하라, 국소수를 대변하는 게 보수 우파다라고 하는 건 우파도요, 개혁적인 우파예요. 그러니까 원칙과 상식을 지키자는 것이지 봉건주의를 지키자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전통과 원칙을 지키자는 것일 뿐이지 변해도 조선민족이라는 백의동포라는 두루마기 이 드라마에서라도 입고 있으면서 우리가 변하자는 것이지 무턱대고 미국의 민주주의가 좋다고 다 그냥 반바지 입고 다니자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수파라고 해서 변하지 않는 것이 보수다라고 이야기하고 인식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민주주의는, 민주당은 특히 이제 좌파라고 하는 건 변하는 속성이 기본이 이제 이념적인 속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변한다고 흥탕붕탕 변하면 망종이죠. 뭐 방종이고. 그러니까 변하되 건전하게 변하면 좋겠고, 변하고 어떤 일계급의, 예를 들면 노동계급의 이익만을 추구한다면 그건 대한민국의 정당이 아니에요.
노동계급의 이익이 침해 당하지 않게 존재하는 게 당이 되어야지 노동계급의 이익을 위해서 나머지 계급들의 이익은 찬탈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죠. 뭐. 우리 이 사회에서 함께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적인 이해에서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싶고, 그리고 이제 하고 법인세 문제랑 이야기를 하면서 법인세 문제가 특정한 계급이나 특정한 소수에게 이득을 주는, 맞아요. 이런 상황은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 자, 그럼 법인세를 잔뜩 올려서 이제 법인세를 올리면 우리에게 이득되는 게 무엇이고 법인세를 깎아주면 우리에게 손해되는 건 무엇이나요? 자, 지금 세계 경제 구도가 경쟁력이 얼마나 이제 우리 큰 기업들이 국제 경제 이 환에서 살아남느냐 생존하느냐 문제는 궁극에는 우리 박술 권사를 할 수 있냐 없냐고 연결되어 있어요. 이제는 노동자와 자본가가 상생하는 사회 구조지 노동자가 자본가를 한만한 힘을 두고 까부시겠다던 타도 시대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국제 경쟁력을 이룬 상실한 우리의 큰 그룹들이 국제 경제 무대에 나가서 따돌림 당하고 왕따 당하고 끼울 자리가 없고 발전하지 못하면 일자리가 줄어들어요. 월급이 다 아껴야 돼요. 직접적으로 우리 노동자들에게 피해가 갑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자, 지금 시국에 볼 때 이 경제적으로 인플레가 많이 일어나고 우리 기업들이 흑자보다 적자에 휘말려서 파산당하길 바라는 게 우리 국민의 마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부적 차원에서
야, 형님 잠깐만요. 이거 지금 강의하시면 안 되고 토론이에요, 토론. 상대방도 얘기를 좀 하게 해주셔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처럼 국가적 차원에서 임시적 조치로 그것을 행정 시행령에 따라서 진행을 하는 것이지, 그게 당장 영원히 변치 없는 이제 한 번 깎은 법인세가 100년, 200년 가는 게 아니잖아요.
예.
관세도 다 국가가 그 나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서 자기 경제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기업들을 살리는 차원에서 조정을 하는 게 그게 바로 정부가 하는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일련의 조정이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법인세를 깎아주면 우리가 손해보는 건 뭡니까? 노동자들이 손해보는 건.
다 하셨어요?
예, 노동자들이 손해보는 건 뭔가요?
아, 다. 그 사장님은, 아, 그 형님께서는, 아, 알고 있습니다.
아, 저 평양에서 왔어요.
예. 형님께서는
네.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이신가요?
아니, 법인세 깎아주는 거에서 노동자가 어떤 이득이 있냐 물어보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저 궁금해요. 그러니까 우리 형님께서 이거 어디 무슨 일을 종사하시세요?
평양에서 왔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형님, 아니, 평양에서 내려서 대한민국 사람이시잖아요.
네.
형님은 대한민국 사람이잖아요.
네.
그럼 대한민국에서 뭘 하시냐고요?
노동자죠, 뭐.
노동자잖아요.
그럼요. 다 노동하죠, 뭐. 노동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뭐.
맞아. 맞아요. 나는 뭐 법인세가, 그러니까 법인세가 깎아줘도 상관없어요.
음,
근데 맞아.
그치요.
법인세를 깎아줬는데 그 법인세를 깎아주는 이유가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님이 법인세를 깎아주는 이유는 뭐죠?
뇌물 받은 거 아니죠?
아이씨. 법인세를 깎아주는 이유는 그거잖아요. 법인세를 깎아줌으로 인해서 그 비용이 남으면 고용을 더 하라 이거잖아요.
비용이 남으면 고용을 도와라. 그건 얼마나 좋아. 일자리를 더 만들라. 아유, 좋은 정책이죠.
만들라잖아요. 근데 했나요?
네. 만드는 게 하루아침 비용이 남으면 1개월 지나면 1개월분 법인세가 남을 거고 1년이 지나면 1년분 법인세가 남을 건데 시행대책이 나오자 바람에 다음 날로 1만 개 일자리를 만들 겁니까?
법인세 사장님? 사장님? 그 형님? 그 법인세를 깎아준 지가 몇 년 됐죠?
모르죠. 뭐 이제 말을 떼시니까 그 시행 정책이 지금 나왔다면서요.
몇 년 말 됐죠?
네.
알았어. 대기업의 법인세를 깎아주고 나서 그 대기업의 취업률이 올랐느냐?
취업률이?
안 올랐습니다.
취업률, 네.
취업률 떨어졌어요. 대기업의 취업률 떨어졌어요. 법인세 깎아주고 나서 그 정부에 대한 저 법인세 깎아주고 나서의 모든 취업률 올라갔다면 사장, 그 형님 말씀이 맞는데 안 올랐어.
네. 그러니까 취업률이 안 올랐다 쳐도, 네, 맞아요.
그 법인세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원하신 거는 법인세를 깎아줌으로 해서 낙수 효과를 원한 거죠. 근데 낙수 효과가 없었어요.